안녕하세요, 동행자님들, 아더맘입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출근할 때 차를 운전하면서 가는데요. 너무 날씨가 좋아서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놓고 창을 열고 이렇게 가면 너무 감사한 마음 그리고 행복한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동행자님들께도 이 노래를 꼭 불러드리고 싶었어요. 우리가 살다 보면 가족도 있고 친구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람들과 소통을 하지만 가끔은 좀 외롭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여러 가지 말보다는 이런 노래로 이렇게 더 용기를 얻고 힘을 얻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댓글을 보니까 이 노래를 통해서 힘을 얻는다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. 그래서 저도 꼭 동행자님들께 불러드리고 싶었어요. 제 노래 실력은 아실 테니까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. 더는 슬퍼하지 않아. 다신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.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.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. 그럼 내가 더 슬퍼 보여도 날 위로하지 마. 가끔 나 욕심이 많아서 울어야 했는지 몰라. 행복은 늘 멀리 있을 때 커 보이는 걸. 힘이 들 땐 하늘을 봐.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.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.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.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. 우리 힘들더라도 한 번 더 웃고요. 그리고 사람인이라는 한자를 보면 서로가 서로한테 기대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존재인 것 같아요. 독립적으로도 살지만 서로 서로 힘이 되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번 주말도 잘 지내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